우리가 계속해서 주기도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있죠. 오늘부터는 주기도문의 파트 2라 할 수 있어요. 주기도문의 첫 번째 파트는 하나님을 위한 간구였고요. 자, 오늘부터는 우리를 위한 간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네 번째 간구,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우리를 위한 간구로서는 첫 번째가 뭔가? 104번 문답입니다. 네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답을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이 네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금생에 좋은 것들을 알맞은 분량만큼 받고 그분의 복주심을 이것들과 함께 즐거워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네 번째 간구는 뭐예요? 마태복음 6장 11절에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죠. 자, 원문으로 보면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간구는 모두 다 어떤 단어가 이제 함께 들어가 있냐면 당신의 라고 하는 소유격이 붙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라는 말이죠. 아버지의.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뜻, 이렇게 당신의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초점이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네 번째 간구부터는요, 그런 소유격이 나오지 않아요. 나오지 않아요. 대신 뭐가 나오냐면 우리에게 또는 우리를 이라고 한 단어가 나와요. 11절 보니까 어때요? 우리에게, 그죠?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이 기도의 초점이 이제 어디로 이제 맞춰져 있다는 거냐면 이 기도의 내용이 우리들에게 맞춰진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네 번째 간구부터 여섯 번째까지의 간구를 주기도문의 파트 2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자, 이제부터 드디어 소위 본격적으로 우리들의 기도가 시작된 건가? 앞에서 나눴던 하나님을 위한 간구 세 가지는 뭐 에피타이저와도 같고 본론은 지금 메인 요리는 이거다, 이제 그런 건가라고 할 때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히려 앞에 있는 그 세 번째 세 가지의 간구가 메인이에요. 그게 핵심입니다. 이걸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다시 한번 말씀을 우리 기억해 볼까요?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32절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같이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세요. 이것이 기도의 중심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를 위한 간구는 뭐냐? 그럼 기도의 부록인 거냐? 뭐 해도 그만인 거고 안 해도 그만인 그런 기도인가? 라고 할 때 아니에요. 심지어 우리 이런 생각까지도 하죠. 이런 기도들, 우리를 위한 기도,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문득 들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 보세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그러시니까 그럼 이런 기도를 하면 안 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번뜩 우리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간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역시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할 때 오늘만 해도 보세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지침이 뭐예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구하면 안 되는 건가? 라고 그렇게 생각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지금 그런 의미로서 그런 뜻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도에 이제 부록 같은 거냐, 뭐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인 거냐라고 할 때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주기도문을 보세요. 자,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그 간구가 세 가지죠. 세 개. 우리를 위한 기도 역시 몇 개예요? 세 개예요. 세 개. 분량에 있어서 같아요. 근데 여러분 부록은 어때요? 책 보시면 부록 뒤에 어떻게 나와 있어요? 본론이 한참 나오고 부록은 그야말로 조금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를 위한 기도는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그 기도만큼 그 분량이 똑같이 이루어져 있어요. 부록 같은 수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위한 기도 역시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임스 패커라고 하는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네 번째 간구부터 이제 기도가 내리막길로 접어든 것인가? 아니다. 전혀 그렇지 않다. 오히려 우리의 기도가 진행되어 나간다 라고 말해요. 내리막이 아니라 진행되어 나간다. 어떤 의미에서 그런가? 계속해서 말합니다. 기도의 초점이 마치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우리에게로 옮겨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런 것이 아니다. 이 둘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한 기도와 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분리되어 버리면, 그러면 그건 이제 이방인의 기도와 다를 바 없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한 기도가 하나님을 위한 기도와 연결될 때에 이건 충분히 가능한 기도가 되고 가능할 뿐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첫 번째 이 세 개의 간구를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 구체화시키는 기도가 바로 우리를 위한 기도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는 이러한 이 제임스 패커 목사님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오늘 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이 기도를 영적인 양식뿐이다, 뭐 이건 육신의 양식을 구하는 내용이 아니다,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막 육신의 필요까지 뭐 구하는 기도 전혀 하지 말라고까지 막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 이방인의 기도라고 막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확신을 하는 거예요. 우리 소요리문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도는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이 기도는 영적인 양식만을 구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육신의 필요까지도 다 포함하는 그런 것들도 구하라 하는 기도다. 우리 소요리문답도 그렇게 이야기해요. 왜 그것이 가능하냐라고 할 때 하나님을 위한 기도와 이게 연결된 기도로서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육신의 필요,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에 있어서 주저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 기도 드리면서 아, 이런 기도해도 되나? 혹시 이거 이방인의 기도 아닌가? 라고 주저할 필요 전혀 없다는 거예요. 다만 자, 그 기도를 드릴 때에 이 기도가 하나님을 위한 기도와 연결되어 있는가, 이건 좀 반드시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런 자세를 견지하면서 오늘 이 네 번째 간구의 의미들을 찾으면서 우리의 기도 생활에 적용해 나가도록 합시다. 자, 첫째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하는 이 기도는요, 자, 우리 자신에게는 사실 일용할 양식을 받을 자격이 없음을 인정하는 기도예요. 자격이 없음을 인정하는 기도다. 소요리문답에서는 이걸 어떻게 표현해요? 앞에 한번 보세요. 자, 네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야기하죠. 일용할 양식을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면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이다. 그래요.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이다 라는 말은 뒤집어 말하면 우리에게는 사실 받을 자격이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자, 한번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을 잘 생각해 보세요. 기도가 청구서를 들이미는 어떤 그런 건가요? 그렇지 않죠. 기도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우리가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기 때문에 간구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마치 백성이, 신하가 왕에게 엎드려서 소청을 아뢰는 거라고 그렇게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이게 기도예요. 그래서 들어주시면 그게 감사한 거지, 이게 무슨 당당하게 청구서 들이밀듯이 그렇게 요구하는 건 아니다. 뭐 왕이 당연히 마땅히 들어줘야 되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면 심지어 우리가 그렇게 간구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갈 자격이 있었나 할 때 그런 것도 사실 우리에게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조차도 없죠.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 백성이나 신하가 왕에게 간구하는 수준도 아니고 죄수가 왕에게 간청하는 그런 모양이 더 비슷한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수 있게 됐어요. 우리는 간구할 수 있는 자리로 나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게 왜 그래요? 우리가 대단한 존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으로 말미암아 거저 의롭다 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간구하는 자리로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죠. 자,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게 됐고 간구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자, 그러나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간구는 어디까지나 간구죠, 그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것을 또 들어주실 의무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뭐 요청할 자격이 있고 받을 자격이 있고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설 수 있을지언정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것은 또 아니잖아요. 자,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항상 들어주시고 응답하세요. 은혜인 거예요, 이거는 은혜. 그러니까 받을 자격이 있어서 마땅히 우리가 요청하고 그렇게 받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우리는 나아갈 자격도 없고 받을 자격이 없었는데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받게 하시는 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대가가 아니에요. 선물이에요. 자, 그렇다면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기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기도를 응답받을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닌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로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그렇게 받잖아요. 받았으면 이건 뭐가 되냐면 감사가 되는 겁니다. 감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감사가 어떻게 연결되겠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기도로 나아가게 돼 있습니다. 받을 자격이 있어서 내가 받아버리면, 대가처럼 받아버리면 그거는 뭐 감사의 제목이 아니겠죠. 아니, 자격이 있어서 받았는데요. 대가처럼 받았는데 뭐 감사가 있겠어요. 근데 자격 없는 자가 나갈 수 있게 되었고 자격 없는 자가 받으니까 그거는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기도와 연결이 됩니다. 두 번째, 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라고 하는 기도는 또 어떤 내용이 이 안에 담겨 있냐면 우리 자신에게는 스스로 일용할 양식을 일궈낼 능력이 없음을 인정하는 기도예요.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일용할 양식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죠. 자, 아까 제가 기도는요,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기 때문에 간구하는 거라고 그랬죠? 우리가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다면 기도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죠. 이게 우리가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기도를 한다는 건 뭐예요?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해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기도예요, 기도. 그것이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용할 양식 구한다는 건 뭐냐면 궁극적으로 내 힘으로 얻는 것처럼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내 힘으로 얻는 게 아니라 이거 전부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로 말미암아 내가 받아 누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그래서 그 능력만을, 하나님의 은혜만을, 도우심을 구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번에 성도님들과 함께 학습 교육을 하는데 지난주에 공교롭게 이제 헌금에 대한 내용을 이제 그 학습 가운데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도했어요. 여러분, 헌금이 뭐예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러지 않잖아요. 그죠? 만약 공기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만약 비가 내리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자, 햇빛이 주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뭐 하루가 뭐예요? 한 시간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내가 만약 건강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 하나님이 내 호흡을 가져가 버리시면 다시 하나님이 취하시면 어떻게 될까? 사실 우리가 내 인생이라고 말하고 내 능력을 의지하면서 내 힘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근데 곰곰이 들여다보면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요소들이 있었음을 깨닫게 되잖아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떨 때 건강 한번 잃어버리잖아요. 손가락 하나 까딱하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그때 깨달아요. 아, 이거 내 게 아니었구나. 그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얻어냈다고 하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이에요. 선물로. 그래서 헌금이라는 게 뭐라고 이제 그 우리 학습할 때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 선물로 주신 것임을 인정하고 감사로 드리는 것이다. 그 일부를 그래서 감사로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같은 맥락이에요. 일용할 양식은요, 이건 내 힘으로 얻어낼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햇빛도 주시고 공기도 주시고 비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얻어 누리게 되는 거예요. 나는 궁극적으로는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그런 존재에 불과하고 하나님이 힘 주신 것뿐이에요. 그래서 얻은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로 그러한 힘과 능력을 또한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고, 주시는 하나님께, 근원 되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고, 그렇게 얻었을 때 당연히 또 어떻게 연결되겠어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자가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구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지 않을 것이에요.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 할 때에 우리의 무능력을 인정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의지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의 의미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는 이 기도는요, 그렇다고 단순히 양식을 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우리의 생존에, 우리의 인생에 필요한 모든 물질과 모든 수단을 다 포괄하는, 다 구하는 것을 포괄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양식을 주십시오 하니까 양식만 구하는가, 그런 거 아니라는 거죠. 이걸 이제 우리나라 문법에서도 뭐라고 그러죠? 제유법이라고 그래요. 제유법. 양식을 가지고 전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소요리 문답도요, 밥 먹는 것만 지금 말하는 게 아니라고 말하죠. 자, 우리가 앞에 보세요. 우리가 금생에 좋은 것들을 말하죠. 우리가 금생에 좋은 것들을 알맞은 분량만큼 받고. 그러니까 좋은 것, 좋은 양식만이 아니라 금생에 모든 좋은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적인 밥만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필요한 각종의 내용들을 다 포괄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밥상 머리에서 하는 식기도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기도의 내용이 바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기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 시간에도 항상 마지막 기도 제목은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예요. 예를 들면 좋은 날씨를 달라고 하는 농부의 기도, 육신의 연약함을 고쳐달라고 하는 환자의 기도, 취업을 위해서 부르짖는 실직자의 눈물의 기도, 기업을 잘 운영하기 위해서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기도한 사업가의 기도, 이 모든 것이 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하는 이 기도의 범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영역에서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구하는 거죠. 야곱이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 28장 20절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야곱이 지금 형 에서의 손을 피해서 밧단 아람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갈 때 그때 그 기도예요. 하나님이 그때 만나 주시잖아요. 그때 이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이 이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나를 지켜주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소서. 여러분, 나를 지켜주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달라고 했으니까 딱 이것만 달라는 거겠어요? 아니죠. 이것으로 대표되는 자신의 전 인생을 책임져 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세요. 어떻게 기도 들어주세요? 아내도 주시고 자식도 주시고 양떼도 풍족하게 주시고 구한 대로 라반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지켜주신 것도 있는데 더 포괄해서 야곱의 전 인생을 책임져 주신 거예요. 이게 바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의 내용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자격도 능력도 없어요. 그러나 오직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 공로를 의지하여 은혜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분명히 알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아뢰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죠.
요한 3서 1장 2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자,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 보세요. 영혼이 잘 되면 우리는 뭐 다 된 거다. 맞아요. 맞는데, 근데 사도 요한이 그 이어서 뭐라고 기도를 해요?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또 기도한다. 범사에 잘되기를, 강건하기를. 인생에 있어서 모든 필요한 것들을 가이오를 위해서 그렇게 사도 요한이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구해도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갈등하지 말라는 거예요. 구하세요, 구하세요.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5절 같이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모든 것이 다 선하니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우리 기독교는 어떤 영적인 것, 뭐 무슨 육적인 것, 이거 분리시켜가지고 무슨 육적인 것, 육신의 것은 쓸데없고 의미 없고 죄스러운 것이다, 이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육신을 가진 존재로 만드셨잖아요. 우리 눈앞에 펼쳐진 창조물들 보세요. 물질들이잖아요. 예수님께 찾아 나온, 몰려나온 그 5,000명의 사람들 어떻게 대하셨어요? 그들이 배고플까봐 불쌍히 여기셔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들을 다 먹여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생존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라 하는 거예요. 구하기를 주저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받아 누렸을 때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즐거이 누리는 거예요. 즐거이. 이 모든 것들과 함께 하나님을 누리는 거죠. 하나님을. 그래서 우리 소요리 문답이 이 기도를 통해서 그분의 복주심을 이것들과 함께 즐거워하기를 기도한다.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구한다는 것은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고 이 응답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복주심을 함께 경험하고 누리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양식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필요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 간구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좀 범사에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주님, 형통하게 인도해 주십시오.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심신의 건강도 주십시오. 자녀를 위한 기도, 우리 가족들을 위한 기도, 친구들을 위한 기도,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그렇게 주저함 없이 힘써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네 번째, 마지막이에요. 자, 그러나 그렇다고 이 기도가 우리가 욕심으로 기도하라는 게 아니고 또 우리 걱정과 염려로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그저 어떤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만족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용할이라고 하는 단어가요, 어떤 단어냐면 말 그대로 하루치, 하루치.
이게 이제 일용할이라고 하는 단어가 꼭 필요한 이렇게도 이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 그런 의미로서는 아까 제가 밥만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 생존에 있어서 모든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거다 그랬죠. 그때는 이제 꼭 필요한 이렇게 이제 번역하고 맞아떨어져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뭘 말씀드린 거냐면 지금은 매일의 뜻을 강조하고 있어요. 매일. 하루치, 하루치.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그러니까 오늘이라고 하는 이 단어와 함께 쓰이면 이 뜻이 더 부각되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기도하는데 어떤 걸 기도하는 거냐면 그날의 분량만큼, 그날의 분량만큼. 그러니까 그날 필요한 걸 주시고 그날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받아 누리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어떤 게 이제 연상되냐면 구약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주시잖아요. 근데 그 만나를 주실 때 하나님께서 하루치만 주세요. 참 놀랍죠. 그 만나 이왕 주실 때 하루치만 아니라 이틀치, 사흘치, 뭐 열흘치 다 주실 수 있잖아요. 메추라기는 그렇게도 허락도 하셨는데, 근데 만나도 뭐 하나님께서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그렇게 하실 수 있을 텐데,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고 딱 하루치만 거두게 하셨어요. 그 다음 날까지 두지 말라고 하셨죠. 그 다음 날에 어떤 사람이 뒀더니 어떻게 돼요? 벌레가 나고 냄새가 나서 도저히 먹을 수 없게 그렇게 됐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의도하신 바가 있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 주신 거예요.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만 구하라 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그리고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이상은 필요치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면 일용할 양식만 주시면 되고 그 이상은 필요치 않은가? 왜 그럴까요? 자, 오늘 일용할 양식 구해서 받았어요. 내일은 그럼 어떻게 해요? 내일 걱정이 되죠? 염려가 되죠? 근데 어떻게 하면 돼요? 내일도 기도하면 되잖아요. 내일도 그 아침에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또 응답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내일 어떻게 먹고 살까? 이 걱정 안 했겠어요. 사람인데. 했겠잖아요. 근데 그 다음 날에도 어김없이 만나가 내리잖아요. 그래서 40년 동안 그 광야길을 갔는데 부족함이 없이 만나로 공급받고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상은 탐욕이라는 거예요. 탐욕. 집이 만 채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우리는 집이 한 채만 있어도 부자인데 만 채가 있어. 진짜 부자죠. 엄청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럴지라도 잠은 우리가 오직 하루에 한 집에서밖에 못 자요. 사실 우리 그렇게 많은 집이 필요한 게 아닌 거죠. 잠은 우리 몸을 쪼갤 수 있어요. 뭘 할 수 있어요. 한 집에서 자는 거예요. 나머지 9,999채는 다 비어 있어요. 비어 있어요. 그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좀 우리가 좀 기억하고, 세상 사람들은 내일이 걱정되니까 더 얻어야 되고 더 있어야 되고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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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오늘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일용할 양식으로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얼마나 이제 연약한지 양식을 구하는 기도를 하다 보면 이게 우리 꼭 우리 인생의 생존과 필요해서 긴요하기 때문에 구하는 건데, 근데 이제 자칫 양식을 구하는 기도의 함정은 우리가 잠깐만 정신 못 차리면 막 빠져들어가. 거기 몰두하게 돼버려서 오히려 주시는 하나님을 망각하기조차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일용할 양식이다, 주님께서 콕 찍어가지고 강조를 해주셨죠. 양식을 구하되 탐욕은 버리라 라고 하는 것이 일용할 양식이에요. 저는 아굴의 기도를 그래서 참 좋아합니다. 잠언 30장 8절 9절이죠. 혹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9절 같이요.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가난하면 어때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도둑질하는 경우가 있죠. 얼마나 성도답지 못한 그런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이름 욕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예요. 죄 짓지 않도록. 너무 없어서 죄 짓지 않도록. 너무 없으면 너무 쉽게 우리가 죄의 유혹에 넘어지니까. 자, 그런데 이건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하는데 아굴이 어떤 기도도 함께해요? 나로 부하게도 마옵소서. 아니 뭐 무슨 이런 기도까지 할 필요가 있는가? 우리는 그런 생각이 번뜩 든단 말이에요. 아니 부하면 좋은 거 아니야? 부자 되면 하나님의 일 더 많이 하고 열심히 하고 좋잖아. 예, 그분들한테는 그게 일용할 양식이에요. 왜냐하면 자신에게는 일용할 양식을 두고 나머지는 흘려보낸다는 거니까. 이거는 부하게 되는 기도라고 해도 일용할 양식이 돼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람이 더 많죠. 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부를 가지고 나를 살찌우는 것에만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아무리 우리가 부자가 된다 한들 하나님을 모른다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될까? 아굴은 왜 그걸 염려하고 걱정할까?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본 적, 한 적 없으세요? 왜 하나님을 모른다 그럴까? 부자 되면 하나님 모른다 그러나? 모른다 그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배부르니까 당장 내 눈앞에 뭔가가 더 있고 내가 뭔가를 더 얻어낼 수 있고 할 수 있고 그렇게 보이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아요. 하나님 없이도 만족해버렸어요. 내 인생에서 하나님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부자가 되면 그렇습니다. 부자가 되면. 그게 바로 하나님을 모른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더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비신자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신자 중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가족에도 아무런 문제 없이 잘 먹고 잘 산 사람들이 있어요. 더 깊게 들어가면 다 문제들이 있지만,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의 삶에서 그들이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뭐예요? 나는 하나님 없어도 잘 먹고 잘 사는데 뭐.
하나님 나 내 인생에 필요 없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하나님을 찾질 않아요. 하나님 믿질 않아요. 하나님 없어도 잘 먹고 잘 사는데 뭐 나한테 하나님 필요해요. 그죠? 그러니까 배부르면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하노라, 그 전형을 우리는 그 앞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게 진짜 너무 저주 같아요. 너무 저주 같아요. 그래도 어렵고 힘들고 병들고 그렇게 뭔가 결핍이 있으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을 가능성이 더 커지거든요. 그래도 하나님 안 찾는 사람도 안 찾는데, 근데 뭔가 부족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아요. 하나님을 찾아요. 근데 부자니까 문제가 없으니까 하나님 없어도 잘 사니까 그러니까 복음이 들어가질 않아요. 진짜 저주, 진짜 저주. 너무 두려운 저주죠, 사실. 나로 부하게도 마옵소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합니다. 하나님 없어도 만족할까 합니다. 예, 그 저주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기도를 드린 거예요. 나로 부하게도 마시옵소서. 저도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니까. 여러분, 필요한 양식을 구하시되 일용할 양식을 구하시고 그것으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아, 목사님 내일 일이 걱정되는데요. 예, 내일도 기도하면 된다 그랬어요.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우리는 그래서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하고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날의 분량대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 마칩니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받을 자격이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일궈낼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게 되고 기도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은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필요한 것들을, 모든 좋은 것들을 우리 가운데 주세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나 탐욕으로나 욕심으로가 아니라 일용할 양식으로 감사하고 만족하면서 그렇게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